놀라운 3시!
놀라운 3시! 안녕하세요. 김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혜정입니다.
연말이면 5.18 민주광장에는 거대한 온도계가 이렇게 서 있죠.
네, 이웃을 위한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사랑의 온도탑인데요.
네.
목표액의 1%가 모금이 될 때마다 수은주가 1도씩 올라서 목표액이 달성이 되면 100도가 만들어집니다.
그렇습니다. 목요!
라이브!
오랜만에 만난 고향 친구처럼 친근하고 정겨운 가수입니다. 용두암의 주인공 가수 이영훈 씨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예. 가끔 또 유튜브로는 또 저희가 또 만나
반갑습니다.
네, 네, 열심히 저도 또 놀새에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뵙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또 그러니까
네,
아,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애청자분들에게 인사해 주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놀새 가족 여러분. 저 역시 여러분들과 이렇게 오늘 만나는 건 너무 반갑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이영훈 씨의 타이틀곡 용두암 먼저 듣고 계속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이영훈 씨 오늘 응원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안병우 님도 이영훈 가수님 힘내세요. 화이팅. 얼굴 보러 이렇게 오셨다고 유튜브로 주셨고,
네, 김유화 12팬님께서 대중교통하면 버스가 최고죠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그리고 고재성님께서 버스기사님이셔요. 수고가 진짜 많으십니다. 파이팅하세요 라면서 응원의 문자 메시지 남겨주셨네요.
네, 자, 우리 이영훈 씨의 목소리로 들어봅니다. 용두암.
달빛 어린 용두암에 해변의 벤치에서 뱃머리 불빛 보며 사랑 노래 들려준 그대 달빛 속에 정을 주고 가버린 그 사람은 부딪히는 파도 속에 깨어지는 꿈이었나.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두한 너는 알겠지. 예. 눈이 오는 용두암에 눈보라 맞으면서 파도 소리 들어가며 사랑 노래 들려준 그대 흰 눈 속에 정을 주고 가버린 그 사람은 부딪히는 파도 속에 깨어지는 꿈이었나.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두한 너는 알겠지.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두한 너는 알겠지.
네, 우리 이영훈 씨의 용두암 라이브로 들어봤습니다.
와.
아유, 우리 이영훈 버스기사님 멋지십니다.
네네.
최고입니다. 2932님도 주셨고, 예, 노래 너무 잘하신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머리가 좋아야 노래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서는 잘합니다. 이렇게 주셨고.
<laughs> 김영만님께서 광주 문화방송 놀라운 셋이 김태일 정혜정 씨 그리고 이영훈 가수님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최고예요 짱이라고 하시면서 노래 좋다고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지금 댓글을 영어로 달아주신 분이 외국에서 주신 분인가요?
샤킬?
샤킬님이 아, beautiful voice.
샤킬? 좋은 목소리다.
Thank you, host. I love this song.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보내주셨네요.
어우, 극찬해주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박광희님께서도 들어오셨는데요. 영훈님 목소리의 울림이 너무나 좋고요. 매너까지 짱인 것 같습니다. 무대 매너가 좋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
용두암 대박나시라고 우리 석송님도 이렇게 주셨고, 예, 영훈 형님 멋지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병우님 좋다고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우리 4270님도 용두암을 부르셨어야죠 이러셨는데.
그때 실버스타 경연대회에
예.
네.
나가서 이 노래를 불렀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아쉽다고 보내주셨고.
<laughs>
본인 노래는 못 부르는가요?
아니요, 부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부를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이제 결선에 올라가게 되면은 노래 세 곡을 준비해가지고 오라 그러는데 올라가게 되면은 내 노래를 부르려고 준비를 해놨었죠.
거기서 이제 고르는군요. 아하, 나중에
아, 이게 통과가 됐을
<laughs>
최후에.
때.
그렇죠.
아, 그런데 칠갑산에서 미끄러져 버렸구만요.
네,
아이고야.
칠갑산을 못 올라가 버렸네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큰 꿈이 있으셨구나.
올라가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예.
네.
그 버스 운행하실 때는 저희 뭐 이렇게 노을새 라디오를 틀어놓으신가요?
네.
아니면 용두암을 틀어놓으신가요?
라디오를 틀어놓죠?
아, 용두암은 그러면 안
용두암 안 틀어놓습니까?
용두암 안 틀고요.
트십니까?
<laughs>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왜냐면 이제 놀새를 틀어놓고 이렇게 듣다 보면 혹시 또 우리 PD님이 제 거 노래를 한번 틀어주실까 하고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 아유. 아.
아, 약간의 그 감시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네.
내 노래가
1타 2피네.
그렇죠.
나오나 안 나오나.
예.
일타이피죠.
라디오도 듣고 거기서 내 노래가 나오면 더 좋은
<laughs>
그렇죠.
거고.
<laughs>
주변 기사님들이 이제 우리 이영훈 씨가 가수인지는 다 아실 것 같고, 뭐 손님 중에서 알아보시는 분은 있습니까?
네. 그렇죠. 다 알죠. 아, 손님들도 이제 가끔가다 올라오시면서 이제 아신 분들이 있어요.
네.
또 한 분씩.
아,
아,
네.
그래요.
예. 그러면 버스 요금 안 받습니까?
아니죠. 그거.
<laughs> 아, 그러면 이제
<laughs>
<laughs>
그 버스만 타면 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이영훈 가수님 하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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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네.
큰일 나죠.
큰일 나죠.
큰일
<laughs>
네, 무임승차죠.
나죠.
안
네.
네.
됩니다. 그 이제 돈을 메꾸셔야 돼요.
<laughs> 아, 본인이 메꾸셔야 되구나.
<laughs> 그래야죠.
아니, 사람이 기분 문제라.
<laughs>
지금 이 카메라가 다 있어가지고요.
아하.
아, 그렇죠. 요즘은 이제 다 카드로 하니까
다 이제 그렇죠.
네네.
예전처럼 이렇게 동전 이렇게 막 계산하고 이건
네.
맞아요.
없어졌죠.
그리고
지금도 있어요.
있어요.
있기는
지금도 있는데
예.
있는데
이제 4월 1일부터서는 이제 완전히 없어질 겁니다.
아, 그것도 없어집니까?
동전. 예, 이제 없어지고
아, 이제는
그러면 무조건 카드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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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로만. 네.
아, 그러면 동전을 우리가 현금으로는 못 하네요.
음.
안 되죠.
아, 이게 올 4월 1일부터
아.
5월, 예, 그렇죠.
바뀌는 거예요.
이제 지금 1월 1일부터 3월 말까지는 지금 홍보 기간이고요.
네.
그
예예.
오,
대신에 이제 할인율이 있습니다. 할인.
그렇죠.
아, 카드로 했을 때
네.
네.
할인율.
아니, 카드로 해도 되고, 어린이들은 이제 카드로 계속 하게 되면은 무료가 됩니다.
네. 어.
그렇죠.
아이들은 무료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예예.
그리고 중고생들도 40, 50% 할인이 되고요.
50% 할인되고
또
청소년들도.
성인들은
성인들도 20% 할인이 됩니다.
20%.
그게.
아, 그러면
오.
그래서 이제 카드를 G카드라 그래가지고 그걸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어허. 아,
아, 그 대신 우리
네.
그렇군요.
일반 기존에 있는 아,
아, 그 카드가 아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즉석에서 바로 이렇게 카드 할인이 됩니다.
아, 그걸로 사용했을 때만.
할인이 되고 그럼 기존 신용카드 뭐 이렇게 된 것도 되고 카드도 되고
그렇죠.
네.
되죠, 되죠. 예.
되는데 G카드를 사용했을 때는 할인율이
그렇죠.
할인이
네,
된다.
된다.
네.
그게 이제 광주광역시에서 발행하는 아, 만들어야 되겠네.
그렇죠. 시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좋은 정보네요.
<laughs>
<laughs>
좋은 정보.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네.
예.
참고하셔서 아무 때나 가면 만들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4월 1일 안에 미리
안에 미리 만들어 놓고
네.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사용해도 지금 가능합니다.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학생들은 초등학생들 그거 만들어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면 즉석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딸이 50% 할인된다 그 말이 그
어허.
네, 그 말이에요.
말이었구나.
청소년이다
청소년,
네,
보니까.
예, 아이, 저는 뭔 말이냐.
네.
너 뭐 그 소리 가고 있어. 없는 소리야. 그래.
아빠도 받고 싶으셨나 봐요.
네.
아빠가 너무 몰랐어요.
<laughs>
몰랐네요. 아, 오늘 새롭게 알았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군요. 그게 사실이었네요.
네, 네.
네.